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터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간단하게나마 전달을 해드려 보았는데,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숙소부터 한번 잡아볼까요? <laughs> 네, 항공편은 이미 구매를 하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이제 숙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는 이제 세 군데를 제가 정해드리고 싶은데, 물론 당연히 순서는 가장 많이 잡으시는 곳, 그 다음, 그 다음이겠죠. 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많이 잡으시는 곳은 아무래도 구시가예요. 역사를 정말 좋아하시고 유적 방문하시거나 박물관 관람하는 걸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유럽의 구시가지에 숙소를 잡으십니다. <laughs> 네, 그래서 왜 그런고 하니 이곳에 이제 아야소피아, 블루모스크, 토카프 궁전, 빈비르디렉 사르느즈, 고고학박물관, 카펫박물관, 이슬람 예술박물관, 모자이크 박물관, 파노라마 1453 박물관, 카리에 박물관, 테크프르 사라이, 테오도시우스의 성벽 등등등. 네, 이렇게 너무나도 많은 유적들과 박물관들이 몰려있는 곳이 이곳이기 때문에 어떤 동선의 효율성을 위해서 주로 유명한 곳이 몰려있는 이 유럽의 구시가지를 많이 선택을 하십니다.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유럽의 신시가인데, 이 트렌디한 이스탄불의 모습을 좀 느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하게 이제 산책하고 하는데 그런 어떤 아야소피아, 블루모스크 이런 모습보다는 좀 말 그대로 좀 고풍스러운 어떤 유럽 느낌 나는 그런 건물들도 많고, 그리고 현지인들의 또 삶도 어느 정도 볼 수가 있기도 하면서 또 여러 좀 매력적인 상점들도 많고 밤늦게까지 어떤 문을 열고 있는 근사한 레스토랑이나 바 이런 게 내 숙소 근처에 있어서 그런 분위기를 아침에 일찍 나갈 때 또는 조금 늦게 숙소를 복귀를 할 때도 그런 좀 자유로운 분위기, 자유분방한 모습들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주로 신시가지의 숙소를 많이 잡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신시가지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볼거리가 또 많은데 갈라타 타워, 갈라타 지구가 있고 또 우리나라로 치면 명동거리 같은 탁심 이스티크랄 거리라든지 또 굉장히 매력적인 지한기르, 베식타시, 니샨타시, 오르타쿄이, 베벡, 루멜리히사르, 에미르간 여러 쇼핑몰들 이런 곳들이 신시가지에 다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신시가지에도 숙소를 10분 가운데 한 2분 정도? <laughs> 네, 2분 정도. 보통은 구시가지에 많이 잡으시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시아. 네, 아시아의 경우에는 이 이스탄불이라고 하는 도시가 땅이 세 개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유럽의 구시가, 유럽의 신시가, 마지막으로 아시아, 요렇게 이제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가운데는 이제 다 바다인 거죠. 페리를 타고 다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페리 타고 이동하게 되면 뭐 예를 들어서 카드쿄이라고 하는 지역의 경우에는 유럽의 구시가에서 아시아 지역으로 왔다 갔다 할 때 대략 한 20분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갔다가 또 와야 되니까 하루에 한 40분 정도? 하루 중에 40분 정도 페리 타고 바다 보면서 아름다운 풍경 감상하고 아름다운 그 바람을 맞으며 그 정도 시간 아깝지 않다는 거죠. 예. 여행을 하시려면 주된 지역이 유럽의 구시가와 신시가일 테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시간들이 아깝지 않을 만큼 아시아 지역의 경우에는 현지인들의 삶이 있는 곳이죠. 네. 실제로 이런 구시가 지역의 경우에는 여러 유적들이 모여 있다 보니까 뭐 땅값으로 비교를 굳이 해보자면 당연히 여기가 비쌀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신시가의 경우에도 물론 이런 현지인들의 삶이 있고 또 고풍스러운 건물들도 많지만 실제로 신시가의 경우에는 약간 이제 경제 중심의 약간 월가처럼 이렇게 고층 빌딩들이 굉장히 많고 여러 오피스들, 그러니까 직장들이 주로 몰려있는 곳이 신시가이고 실제 거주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은 대부분 다 아시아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시아에 거주를 하고 있고 출퇴근하기 위해서 차량이나 또는 메트로뷰스라고 해서 큰 버스라든지 또는 페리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또 하고 있기도 하죠. 네. 그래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도 나는 말 그대로 현지인들의 그 삶 속으로 녹아들고 싶다. 정말 터키의 어떤 민낯, 네. 어떤 유명한 관광지, 그런 초고층 빌딩 이런 거 말고 정말 이 현지인들이 어떻게 사는지가 참 궁금하다 라는 걸 느끼고 싶으시다면 아시아의 숙소를 잡으시는 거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까지 봐왔던 고객님들 가운데 7년 동안 이제 투어를 하면서 만났던 고객님들 가운데 아시아 지역에 숙소를 잡으셨다라고 저에게 이제 인폼을 주셨던 분들은 다 합치면 한 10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도 그분들께서 매일 아침 페리 타고 나와야 돼서 불편하다라고 말씀하셨던 적 한 번도 없으셨고, 오히려 굉장히 좀 여유롭게 이렇게 이스탄불을 또 만날 수 있어서 좋았다고도 얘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현지인들의 삶이 궁금하다라고 한다면 아시아 지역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지역에는 이제 카드쿄이 지역, 모다지구, 위스크다르, 페리쿄이, 그리고 유명한 크즈쿨레시라는 탑도 있고요. 또 유적으로는 베일레르 베이 궁전도 있고, 또 참르자 시리즈가 있어요. 참르자 자미, 그러니까 사원이 있고 참르자 언덕도 있고 참르자 전망대가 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가 또 위치해 있고 좀 여유롭고 안정적인 어떤 터키인들의 삶을 좀 들여다볼 수가 있어서 아시아 지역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호텔 한번 잡아볼까요? 우선은 구시가지부터 한번 먼저 보도록 할 텐데, 구시가에서 좀 괜찮은 호텔 잡는, 그러니까 위치적으로 괜찮은 호텔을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어떤 호텔 서칭을 하실 때 보통은 이제 뭐 부킹닷컴이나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들이 있죠. 뭐 호텔 아고다 맞나요? 뭐 호텔스 컴바인 여러 이제 어플리케이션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예약을 하시게 될 거고, 거기에 이제 나오는 평점이나 후기 이런 것들을 주로 참고해서 이제 예약을 하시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호텔을 선정하는 기준은 각자 너무나 다 다르고 가격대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저는 이 시간에 무슨 호텔이 좋습니다, 이 호텔 투숙하시면 뭐가 좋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 얘기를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대신에 지리적인 부분, 위치적인 부분, 여러분들께서 이제 반드시 고려하셔야만 하는 그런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터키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그런 구글 지도만 보고 선택을 하는 과정에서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들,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까 하거든요. 우선은 구시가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구시가는 기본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기원전 7세기에 고대 아크로폴리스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아크로폴리스가 뭡니까? 그리스의 높은 어떤 언덕 꼭대기에 요새화된 도시를 우리가 아크로폴리스라고 부르잖아요. 물론 이제 그리스에 가시면 실제 고대 아크로폴리스를 실제 보실 수가 있기도 하지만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스탄불의 구시가는 아크로폴리스입니다. 말 그대로 올라가셔야 돼요. 언덕입니다. 다 언덕으로 되어 있다는 거. 네, 그 부분을 꼭 고려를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구시가 호텔을 보통 잡으시면 술탄 아흐멧이라는 지역에 주로 많이 호텔을 잡으시는데 여기가 차량 통제된 구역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네, 광장 내부에 어떤 택시라든지 그런 어떤 사적인 차량이 진입하는 걸 다 막아두었기 때문에 근데 그 구역 안에도 보면은 또 호텔이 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만약에 무거운 짐을 끌고 나는 어떤 호텔로 가야 되는데 택시 타고 왔는데 택시가 내가 투숙하려고 했던 그 호텔로 안 내려주고 어느 멀찍한 곳에 내려준다는 거예요. 네, 이게 택시 사기가 아니고 차량이 진입을 못해서 그런 겁니다. 네. 그러면 이 무거운 캐리어 끌고 로마의 돌바닥처럼 터키 돌바닥도 만만치 않거든요. 덜덜덜 끌면서 이제 고생하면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차량 진입이 불가한 지역들 제외하고 어디가 괜찮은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까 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선 공항에 이제 내리시게 되겠죠. 내려서 이제 호텔로 찾아오시게 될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뭐 호텔에서 제공하는 픽업 서비스를 이용을 하신다든지, 이게 사실은 가장 편한 방법이겠죠. 또는 택시를 이용을 하시는 방법이 있으실 거고, 그리고 공항 버스가 있습니다. 공항 버스를 타고 이제 오시는 방법이 있으실 거예요. 트램 이런 것들은 아마 타실 일이 없으실 거예요. 공항에서 오실 때는. 예, 그래서 일단은 공항 버스를 주로 많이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공항 버스가 와서 서는 곳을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공항 버스가 와서 서는 곳은 어디냐면 바로 아야소피아 앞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야소피아에서 뭐 도보로 대략 한 30초 정도 떨어진 곳이 이제 이스탄불 신공항에서 오는 공항버스가 정차를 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곳에 이제 내리게 되면 거기서부터 호텔로 찾아가셔야 되는데, 이 지역이, 이 장소가 공항버스라는 건 말 그대로 공공성을 띠고 있는 교통 차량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술탄아흐멧 광장 안에 들어가서 그렇게 여러분들을 내려준 거지. 여기서부터는 어느 호텔로 가시든 간에 무조건 걸어서 이동을 하셔야 되세요. 네. 그래서 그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이제 가셔야 되는 건데, 만약에 공항 버스를 이용해서 내리셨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최단 거리로 이동을 하시는 걸 당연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가까운 곳에 뭐 예를 들어서 좀 가장 고가의 호텔이라고 할 수 있는 포시즌즈 호텔도 위치해 있고, 그리고 코낙이라는 이름의 호텔도 있어서 그런 곳들은 여러분들께서 대략 한 캐리어를 소지했다는 가정하에 다 5분 내로 이동하실 수 있는, 예, 약간 좀 헤매시는 것까지 포함해서 5분 내로 다 이동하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가장 좀 만만한, 예, 이동하기에 가장 가까운 최단 거리의 호텔들은 이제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그리고 거기에 조금 더 뭐 포함을 시키자면 아야소피아 바로 옆에 위치해 있는 뭐 일부 호텔들 몇 군데가 있을 거고, 그리고 조금 힘들게는 이제 오르막을 이제 올라가셔야 되는데, 그 공항버스 정차하신 곳에서 위로 조금만 올라가면 뭐가 있냐면 술탄아흐멧 트램역이 있습니다. 예, 이제 트램 라인이 어떤 기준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야소피아가 좀 낮아요. 그리고 트램역이 조금 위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도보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이게 사실은 5분도 안 걸리거든요. 이제 캐리어를 끌고 이제 올라가셔야 된다는 가정하에 가게 되면 조금 힘드실 수는 있으시겠죠. 그래서 그쪽으로 가게 되면 저희 투어하면서 많이 만났던 고객님들께서 참 많이 예약을 해주셨었던 수라 디자인 호텔, 이런 호텔들이 또 위치해 있기도 해서 그쪽으로도 선택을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이제 진짜로 피하셔야 되는 게 트램 라인이 있으면 이 트램이 출퇴근 시간대는 보면은 한 1분에 한 대씩 지나다니기도 해요. 정말 많이 지나다니고 새벽 6시부터 밤 12시까지 끊임없이 이 트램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트램 라인하고 바로 옆에 붙어있는 그런 호텔들은 진짜로 피하셔야 됩니다. 너무나도 시끄럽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트램 라인 쪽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호텔을 잡으려고 한다라고 하셨을 때는 트램 라인 말고요. 트램 라인에서 이렇게 옆으로 빠져서 들어가는 골목길들이 있는데 그 골목길 안으로 좀 들어가게 되면 그나마 소리가 좀 덜 시끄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놓치지 말고 잘 체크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트램 라인 조금 더 얘기를 드려볼까요? 트램 라인에서 술탄아흐멧 트램역에서 그 밑으로 조금만 경사로 내려가게 되면 귤하네라는 트램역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 귤하네 트램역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게 내리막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보다는 내리막이 좀 더 낫겠죠. 근데 이제 거리는 좀 멀긴 하지만 어쨌든 캐리어 끌고 이렇게 트램 라인 따라서 내려가시게 되면 가장 큰 호텔로는 힐튼 호텔이 있고요. 말고도 그 트램 라인에 또 괜찮은 호텔들이 많기는 하지만 사실상 소음 때문에 좀 문제가 되니까 거기서 이렇게 또 살짝 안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골목길 안에 야스막 술탄 호텔이라든지 이런 또 괜찮은 자그마한 호텔들이 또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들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트램 라인 따라서 이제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 그러면 트램 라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아야소피아가 있으면 왼편인 거죠. 왼편에 있는 호텔들을 말씀을 드렸다면 그러면 오른편 바다 쪽으로 가는 쪽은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아크로폴리스, 고대 아크로폴리스, 이렇게 급경사 오르막 큰 언덕 위에 위치한 곳이 유럽의 구시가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린 건데, 처음에 말씀드렸던 포시즌즈 호텔이라든지 또는 뭐 코낙이라는 이름의 호텔들, 요런 호텔 딱 지나 그 지역까지 이제 딱 괜찮은데 거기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다 급경사 내리막입니다. 네. 그래서 구글 지도를 실제로 보시게 되면 이 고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제로 보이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이쪽으로 많이 가시는 거죠. 네. 왜냐면 급경사다 보니까. 그리고 이 구시가 지역의 경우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구역이기 때문에 건물을 함부로 뜯어 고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오스만 제국 때 만들어졌던 그 고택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건물도 굉장히 노후되었거나, 이제 물론 내부 인테리어는 잘 하겠지만 건물이 일단 굉장히 노후됐고, 그런 급경사 내리막에 길도 험하고 이제 그 다 돌바닥이니까요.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을 하다 보니 호텔비가 다 저렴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뭐 호스텔이라든지 민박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위치하게 되면서 좀 저렴한 숙소를 찾으시는 분들, 그러니까 그런 아까 언급해드렸던 그런 호텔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더 호텔 숙박비가 저렴해지니까 그 밑으로 많이 내려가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생을 하시는 거죠. <laughs> 이게 캐리어가 무겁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걸 감수하고라도 좀 저렴한 숙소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제 이쪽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고, 단 급경사 내리막, 그리고 내리막을 올라갔으면 다시 돌아올 때는 급경사 오르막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 그것만 잊지 마시고 이 위치를 잘 좀 파악을 하셔서 그렇게 호텔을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구시가에서 호텔을 잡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한번 들려드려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호텔을 잡으시든 그건 여러분들의 취향껏 가장 나에게 꼭 알맞는 호텔을 잡으셨으면 하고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 숙박 어플리케이션에선 알려주지 않는 구글 맵만 내가 들여다보고는 절대 알 수 없는 그런 좀 꿀 같은 정보들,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렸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아마 지금 말씀드려도 잘 모르실 수 있어요. 하지만 터키 오셔서 내 숙소를 확인을 했을 때, 아, 이지영 가이드 말이 맞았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께서 깨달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께 딱 맞는 숙소 잘 예약하시기 바라겠고, 다음 시간에는 유럽 사이드의 신시가 그리고 아시아 지역 이렇게 두 군데를 같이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